즐거움을 드리려는 방송, 네, 수원 현대공인중개사 김현입니다. 오늘 제가 가진 물건 소개해 드리려고 여러분께 방송을 켰습니다. 네, 수원 인계초등학교 앞에 수원 인계동, 네, 복개천 바로 앞에 위치하고 있는 단독주택, 다가구 주택, 예, 8개 호수가 있는 다가구 주택 여러분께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위치도 너무 좋고 그 다음에 건물 형태나 이런 것도 너무 예쁘게 생긴 다가구 주택 3층짜리 건물입니다. 바로 보시는 이 건물이고요. 주차가 앞으로 트인 주차장이 이렇게 두 개가 될 수가 있습니다. 1층으로 보시면은 이제 투룸 하나, 원룸 두 개가 세 개 호수가 이렇게 옆으로 이렇게 예쁘게 되어 있고요. 건물 평수는 32평입니다. 62평 대지에 건물 32평 건물입니다. 네. 대지도 넓고 그 다음에 연화조라 그래서 빨간 벽돌 집으로 지은 집인데, 예, 테라스가 옆으로 돼 있어서 너무 밝고 이쁜 집입니다. 2층도 마찬가지로 투룸 하나, 그 다음에 원룸 두 개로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고요. 3층으로 올라가시다 보면은 또 예쁜 요 테라스가 비치는 요 유리로 된 요 테라스 옆으로 역시 건물주 3룸 하나, 그 다음에 원룸 하나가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예. 반갑습니다. 아, 현대부동산입니다. 네.
보시면 아시겠지만 건물도 너무 예쁘게 지었고 단독으로 옥상도 넓고 방수 공사까지 완벽하게 진행했습니다.
예. 홍오섭님 맞으시죠? 예. 집이 넓네요.
네, 여기는 이제 집주인 집인데요. 집주인 집은 이렇게 밝은 방 3개가 있고요. 거실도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보일러, 그 다음에 누수 전혀 없고요. 그 다음에 현재 총 보증금은 2억 5천, 그리고 월세는 총 100만원 정도 받고 있는데, 지금 전세가 두 개가 껴서 그렇지 구입하셔가지고 실제적으로
네. 아, 지방에 왔다 갔다 하셨나 봐요, 지금. 예. 예. 1층에 4개? 3, 3, 2. 1층에 3개, 2층에 3개, 여기에 2개.
월세하고 보증금, 그 다음에 전세하고 월세는 저희 부동산에서 관리차에
아, 이렇게 돼 있네요. 아, 지금까지. 지금 1층에는 투룸이?
원하는 전세금, 보증금을 맞춰드려서 진행하고 있습니다.
예. 예.
인계초등학교 앞에 단독 다가구 주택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과 부탁드리겠습니다.
투룸 하나, 원룸 2개. 예. 투룸 하나, 원룸 2개. 예. 아, 여기도 3룸에 원룸 하나.
감사합니다.
알겠습니다.